중국 주나라의 무왕은 신하인 강태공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나는 우리 군대가 성을 공격할 때 앞다투어 오르고 야전에서 먼저 나아가며 퇴각 신호를 들으면 성내고 진격 신호를 들으면 기뻐하도록 만들고 싶소. 어찌하면 그렇게 되겠소? 강태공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장수가 추위와 더위, 수고로움과 괴로움, 배고픔과 배부름을 병사들과 함께 한다면 병사들은 진격 신호에 기뻐하고 퇴각 신호에 성내며 화살과 돌이 수없이 날아와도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이유는 장수가 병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기 때문입니다. 강태공의 대답은 장수가 병사들과 함께 할 때 비로소 진정한 리더십이 발휘된다는 뜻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육도삼약이라는 병서에 나오는 장수의 리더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일 장수와 병사가 똑같이 힘들고 배고프다면 병사들은 장수를 위해 목숨까지도 바칠 것입니다. 그러나 장수는 배부르고 안락한데 병사들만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그들은 아마 분노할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게 됩니다. 만일 연봉 5천만 원을 받는 사람이 이웃 모두가 연봉 3천만 원을 받는 동네에 산다면 우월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연봉 1억을 받는 사람들 틈에 있다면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5천만 원으로부터 얻는 만족은 매우 낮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절대 임금을 기준으로 임금의 공정성 여부를 따지면 판단 착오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동일한 여건에 있는 동료들의 임금 수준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론 기업 입장에서는 개인 능력의 차이, 즉 생산성 차이를 기준으로 공정성 여부를 판단할 것입니다. 능력이나 생산성은 객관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임금 격차는 숫자로 보입니다. 그래서 직원들은 차별받는다고 느끼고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받은 것만큼만 일하면 되지 뭐. 똑똑한 놈들이나 열심히 일하라고 해. 자를 테면 자르라고 해.
이런 식의 냉소적인 태도는 전반적인 팀워크를 깨뜨리며 일의 생산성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공정한 비즈니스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재벌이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닌 불공정한 방법으로 이익을 챙기는 경우 사람들은 분노합니다. 또한 기업이 이윤을 많이 남기면서도 그에 걸맞은 임금을 주지 않으면 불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정한 비즈니스란 노력한 사람 모두가 함께 성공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전쟁터에서 병사들과 함께 싸우고 함께 괴로워하며 병사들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장군에게 병사들은 목숨을 바치듯이 가라! 라고 명령하는 리더가 아니라 가자! 하며 앞장서는 리더야말로 모두가 따르는 리더일 것입니다. 리더가 파트너들의 마음을 살펴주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해주며 동고동락할 때 그들은 성공의 길로 함께 가고 있음을 깨달을 것이며 공정한 비즈니스에 대한 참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